안녕하세요. 민준이네TV 민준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요즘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플립6에 대해서 스펙과 수리비 여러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립은 가격은 256기가는 148만 5천원, 플립5가 135만원이었거든요. 13만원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512기가가 164만 3천원입니다. 저희는 자주 팔리고 있는 256기가를 보겠습니다. 출시일은 7월 19일입니다. OS 버전하고 CPU는 뭐 스냅드래곤 뭐 이런 거 쓰고 있고요. 램은 12기가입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5가 3750인가 그랬는데 조금 더 늘어났어요. 여기 배터리 자체가 조금 작거든요. 그리고 무게는 187g으로 그냥 써고, 여기 메인 인치 있죠. 이거 펼쳤을 때고, 요거는 앞에만. 카메라도 써고, 삼성페이 방수 다 되고요. 필름도 처음에 사면 내부는 붙여서 나와요. 그런데 외부는 이제 X인데, 지금 반납된 폰 중에서 이제 보시면 필름 안 붙이면 이렇게 울어요. 영 나중에 터치도 안 되고 합니다. 필름은 꼭 붙이도록 하시고요. Z플립6 색상은 실버 섀도우 그레이 색깔과 블루, 파란색 연한 거, 그 다음에 노랑, 옐로우, 민트가 있습니다. 메인 색깔은 민트입니다. 민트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이뻐요. 그 다음에 옐로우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 다음 파란 거는 좀 잘 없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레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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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상세 스펙을 볼까요? 보시면 폰 자체가 아시겠지만 기능성보다 휴대하기 좋은 편의성, 그리고 뭐 디자인 뭐 이런 겁니다. 스펙은 울트라 이런 것들이 훨씬 좋죠. 폴드나 비싸도. 요즘에 이제 공시지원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공시로도 이제 개통을 많이 하는데, 보험은 요 티케어 플러스 5를 이렇게 하시면 이게 9,200원, 분실, 도난, 파손이 9,200원, 그 다음에 그 파손만 하면 8,300원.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플립5는 디자인이 좋은 대신 떨어뜨렸을 때 고장이 잘 납니다. 이 플립5 수리비가 액정 반납하는 기준으로 해서 37만 8천원, 그리고 미반납하면 54만 2천원입니다. 여기 안에 거고요. 밖에 거 있죠. 서브는 11만 8천원. 예, 액정 반납했을 때 안 하면 얼마죠? 15만 2천원입니다. 메인보드 안에 고장 났을 때 얼마입니까? 55만 4천원입니다. 배터리 13만원입니다. 13만원. 한번 바꿀 때마다. 카메라 싸네. 카메라 전면은 6만원, 후면이 12만원 하고 6만 3천원이네. 후면 케이스도 싸네. 4만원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우리 민준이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플립5는 조심해서 쓰셔야 되고 꼭 보험을 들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